2025년 여름 배구 팬들의 SNS 타임라인이 이례적으로 들끓었다. 통합 우승의 기억을 품은 현대건설 힐스테이트가 무려 15해 동안 IBK기업은행의 얼굴이자 아이콘이던 김희진을 품에 안았다는 소식이 전해졌기 때문이다. 배구 황금기라 불리던 2010년 갓 20살의 패기를 두른 채 기업은행 창단 멤버로 코트를 밟은 소녀는 어느새 국가대표 주장 완장을 거쳐 믿고 보는 김희진이라는 낱말을 사전에 새겨 넣은 베테랑이 되었다. 그랬던 그녀가 한여름 뜨거운 바람처럼 전격적인 이적을 선택했다. 팬들은 프랜차이즈 정신이 무너졌다부터 드디어 해방이다까지 엇갈린 탄성을 터뜨렸지만 정작 김희진 본인은 담담했다. 이제야 내 배구 인생의 4쿼터가 시작됩니다. 짧은 한마디가 마치 경기가 막 시작되기 직전 터지는 휘슬처럼 울렸다. 이번 트레이드는 현대건설이 2026-2027 시즌 2라운드 지명권과 현금을 통 크게 내주며 성사됐다. 숫자만 보면 단순한 손익 계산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 속엔 그라운드를 뒤흔든 장대한 서사가 숨쉬고 있다. 먼저 현대건설은 지난 시즌 FA 시장에서 센터 황민경을 흥국생명에 내주고 베테랑 레프트 고혜림을 페퍼저축은행으로 떠나보냈다. 중앙 차단과 속공이 통째로 흔들린 상황, 강성국 감독은 다시 V 라인을 세울 퍼즐 한 조각이 필요했다며 김희진을 찍었다. 190cm 다부진 피지컬과 폭발적 스텝 그리고 양효진과도 호흡을 맞출 수 있는 멀티 공격 루트를 가진 선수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김희진이었기 때문이다. 반대로 기업은행 내부는 불편한 정적이 길게 깔려 있었다. 지난 두 시즌 김호철 감독 체제 아래서 김희진은 벤치와 코트를 오가며 원포인트 블로커라는 생소한 조역에 머물렀다. 코트에서 드러낸 표정보다 벤치에서 번뜩인 눈빛이 더 화제가 되었을 만큼 출전 기회는 제한적이었고 시즌 막판 눈물을 삼킨 장면이 중계 카메라에 잡히자 팬들은 희진을 내보내라 해시태그로 감독을 포위했다. 결국 클럽도 선수도 우리 안의 갈등이라는 독소를 결별이라는 백신으로 치료하기로 합의했다. 물 흐르듯 흘러가던 15년의 시간은 그 순간 번개처럼 갈라졌고 남은 건 새 유니폼 위에 붙을 KIM과 14라는 등번호뿐이었다. 그러나 나이를 거꾸로 매기는 시계는 존재하지 않는다. 만 34세에 접어든 김희진에게 최근 두 시즌의 공백은 결코 가벼운 발목이 아니다. 경기 감각은 훈련으로 채울 수 있어도 실전에서 몸이 반응하는 속도는 경험치와 별개로 냉정하다. 현대건설 트레이닝센터 조명 아래 그녀는 가장 먼저 체육관 문을 열고 가장 늦게 불을 끈다. 재활 트랙을 달리는 러닝화 뒤축이 닳아 새 신발을 주문한 게 벌써 두 번째. 피지컬 코치가 던져준 medicine ball을 받아내며 이 정도는 흑표범 스트레칭이라 너스레를 던지는 모습이 포착됐지만 쉬는 시간마다 무릎 보호대를 만지작거리는 손끝은 프로의 진지함으로 가득하다.
강성국 감독은 김희진을 백업으로 쓰면 안 된다. 살짝 녹슨 명검이라도 숫돌만 제대로 되면 단칼에 경기 흐름을 베어버릴 것이라며 선전포고에 가까운 신뢰를 드러냈다. 궁금증의 초점은 단연 양효진과의 시너지다. 리그를 대표하는 속공 콤비네이션의 창과 방패가 동시에 한 팀이 된다는 건 상대 블로커들에겐 악몽 같은 시나리오다. 작전 타임 30초가 채 끝나기도 전에 속공 루트가 두 갈래로 벌어지고 그중 어느 쪽으로 세터가 공을 틀 것인지 예측 불가라면 상대는 자연스럽게 라이트 레프트 수비 라인을 올라타게 된다. 그 빈틈은 또 다른 폭격수 카리 가이스버거가 가차없이 노린다. 그래서 팬들은 벌써부터 양효진 X 김희진 X 가이스버거 트라이앵글이라는 신조어를 만들어 축가처럼 부르고 있다. 반면 해체된 기업은행의 3인방 김희진 산체스 육서영 조합을 추억하며 눈시울을 붉히는 팬들도 여전히 있다. 이별은 끝났지만 추억은 현재 진행형이고 스포츠는 결국 기억과 기록 사이에서 만들어지는 드라마이니까. 현대건설 구단 역시 베테랑 모먼트를 브랜드 가치로 끌어올릴 복안이다. 구단 공식 유튜브에는 희진, 힐스테이트 첫 출근 브이로그가 올라왔는데 조회수가 일주일 만에 200만을 찍었다. 댓글창에는 영원한 블로킹 여왕이 돌아왔다. 언젠간 기업 유니폼 입고 은퇴할 줄 알았는데 인생은 진짜 드라마 같은 문장들이 빼곡하다. 브이로그 말미 김희진이 새팀 동료들에게 붓글씨로 심기일전 네 글자를 써서 선물하는 장면은 뜨거운 밈으로 번졌고 팬카페 프로필 사진까지 일제히 교체됐다. 구단 상점은 한 발 더 나아가 심기일전 패치가 부착된 스페셜 에디션 저지를 예약 판매 중인데 출시 3분 만에 서버가 폭주해 관리자 공지가 올라올 정도였다. 하지만 코트 안 성적보다 더 중요하게 팬들의 심장을 뛰게 하는 건 병역 의무만큼이나 무겁고 부상만큼이나 불안한 재활이라는 두 글자다. 김희진은 과거 장기 이탈 때마다 매일 루틴처럼 적었다는 재활 일기장을 최근 SNS에 공개했다. 첫 장에는 큼지막하게 슬럼프는 내 배구를 고해성사하게 만든다라는 문장이 적혀 있었다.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이 언니 멘탈은 금강석이라는 리플이 수천 개. 그렇다면 실제 경기력은? 9월 컵대회 프리시즌에서 그의 점프 타점은 최고 309cm까지 찍혔다. 전성기 때 315cm에는 못 미치지만 300cm 문턱을 넘기 어려워했던 지난해보다 분명 상승 곡선이다. 현대건설 의무팀은 관절 염증 수치가 30% 이상 감소했고 근육량은 오히려 4% 증가했다고 의료 데이터를 공개하며 기대감을 부풀렸다. 이적 전 막판까지 동행한 IBK 동료들은 희진 언니가 쌓은 무형의 유산을 아무도 부정 못한다고 입을 모은다. 팀워크가 흔들릴 때마다 먼저 손을 내민 것도 경기 도중 어린 선수의 실수가 나올 때마다 박수로 리셋 버튼을 눌러준 것도 바로 김희진이었다. 하지만 스포츠 세계엔 영원한 방파제가 없다. 누군가는 떠나야 하고 떠나야 누군가는 또 시작할 수 있다. 김희진의 이적은 그래서 더욱 역설적이다.
15년간 체득한 팀 가치를 가슴에 품고 그 가치에서 벗어나는 방법으로 커리어를 연장하기로 했으니 말이다. 이제 스포트라이트는 다시 네모난 코트 중앙을 비춘다. 김희진이 흰색 힐스테이트 유니폼을 입고 초록색 코트 위에서 블로킹 타이밍을 맞추는 그 첫 순간, 관중석에는 안쓰러운 이별을 기억하는 눈빛과 새로운 설렘을 품은 환호가 뒤섞일 것이다. 그리고 그 소리를 가장 가까이서 듣게 될 김희진은 아마도 특유의 여유로운 미소를 지은 뒤 무릎을 굽혀 스타트를 끊을 것이다. 4쿼터를 선언한 그녀의 시간은 막 시작됐고 구단의 기대, 팬들의 환호, 리그 판도라는 1초도 멈추지 않고 움직인다. 승패는 알 수 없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건 김희진이라는 이름이 다시 공중을 가르며 네트를 넘어설 때 우리는 배구라는 스포츠가 왜 이렇게 보석처럼 빛나는지를 또 한 번 확인하게 될 것이라는 사실이다. 당신이 현대건설 팬이든 IBK의 추억을 품은 팬이든 혹은 단순한 배구 애호가든 올해 V리그 여자부 최고 화제의 인물을 묻는 질문에 김희진이라는 두 글자를 빼놓긴 어려울 것이다. 그러니 올가을 할 일이 있다면 단 하나, 그녀의 경기를 놓치지 않는 것이다. 누군가에게는 마지막일 수도, 누군가에게는 완전히 새로운 첫 장일 수도 있는 그 순간을 함께 증명해보자.